복잡하고 시끄러운 도시를 벗어나 산 깊은 곳으로 향합니다. 간간이 새소리만 들릴 뿐 고요하고 평화로운 산중. 이곳은 자연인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.
오, 길이 왜 이렇게 험해?
걸음을 옮길 때마다 문명에서 한 발짝 더 멀어지는 깊은 산중.
야, 진짜 사람이 안 다니긴 안 다녔나 보다.
길이 험해질수록 자연인과의 거리는 점점 좁혀지고 있는데요.
어휴, 어, 저기 계시네. 안녕하세요.
예, 누구세요?
예, 예. 안녕하세요. 여기 사시는 분 맞... 뭐야? 예, 여기 사시는 분 맞으세요?
예, 그렇습니다.
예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이라고 합니다. 예.
예, 그래요.
선생님, 그 손에 그 카, 칼인가요?
예, 이건 칼이고,
아,
조심하세요. 미끄러우니까, 소릴 때문에.
예. 산에 오실 때마다 이 칼을 들고 오시는 거예요?
그 호신용도 되고, 도덕도 깎아먹고, 쓸모가.
호신용이라 그러면은 뭐 여기 뭐, 뭐.
아, 멧돼지 같은 것이 막 떼몰려 다닐 때가 있어. 새끼 달고 다니면은 그런 멧돼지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
아,
새끼 달고 다니는 거.
이 산에 그럼 멧돼지가 많이 있나 봐요.
예, 많이 다녀요. 고라니도 많고, 노루도 있고.
어, 뭐 하고 계셨어요?
매일 하는 일이 뭐 밥 먹고 할 일이 뭐 있어. 산에 슬슬 돌아다니면서 약초도 캐고, 뭐 더덕도 캐고.
그럼 뭐 괜찮으시면 저도 그러면 좀 따라다녀도 될까요?
아니, 산 미끄럽고 가파를 텐데 괜찮겠어?
아유, 뭐 전 뭐 일 년 넘게 저도 이렇게 산을 타가지고 좀 잘 다닙니다.
아, 그럼 따라와. 아, 그럼, 아, 그럼 다 따라오라고.
<laughs> 그러죠 뭐.
응.
<laughs> 아유, 네.
가자고.
야, 어르신 그렇게 한 손에 이렇게 칼 들고 한 손에 이렇게 호미 들고 이렇게 가시는 모습 보니까 산적 같으세요.
어, 그 낭떠리,
아이고.
그 뒤에 다 먹을래.
야, 여기는 진짜 사람이 안 다니나 봐요.
아, 나밖에 안 사는데 뭐 다닐 사람이 있어. 안 오지 뭐.
아. 야, 이 깊은 산 속에 혼자 이렇게 계신 거예요?
그럼.
아이고.
마을에서 꼬박 한 시간은 걸어야 하는 거리. 이 깊은 산중에서 무얼 하며 지내시는지 일단 따라 나서 봅니다.
아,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?
뭐 있어요?
어.
뭐지 이게?
어.
오!
아, 이게 지치인데?
쥐, 쥐치야?
지치. 이게 혈액순환에도 좋고 아주 귀한 약초야.
네. 아, 귀한 거예요?
어, 흔치 않은 거야. 아, 그거 너무 털지 마.
밤에도 좋아요?
흙, 흙에도 약성이 있어서 흙 약간 묻은 거 먹으면 더 좋은 거야.
네.
그거.
아, 흙도 같이 먹는 거예요?
아, 그럼 좀 먹어볼 테?
아, 먹어도 돼요, 바로.
예. 이거 하나 먹어봐.
<laughs>
그거 아주 건강에 좋은 거야. 꼭꼭 씹어 먹어.
저보다 이 카메라 감독님이 더 마음에 드시나 봐요. 저보다 못생겼는데.
뭐 인물 뜯어 먹고 사나? 야,
네. 아유, 흙이랑 같이.
응.
먹어도 되나, 이거?
아, 괜찮아, 먹어.
아유, 흙이 씹히는 맛이 있네요, 여기.
맛있지?
네, 맛있어요.
<laughs> 자네 이제 이것 먹어서 십 년은 더 살겠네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 정도로 몸에 좋은 거예요?
음.
이렇게 많이 아시는 거 보니까 그 여기 사, 사신 지 오래되셨나 봐요?
근데 이십오 년 됐어, 이십오 년.
여기서 그럼 혼자서 그냥 이십오 년 동안 사신 거예요?
어, 혼자, 혼자서 이십오 년.
산중에서 이십오 년, 이제 이 산에 대해선 모르는 게 없답니다.
이거 무슨 나무인지 알아, 이거?
뭐야?
이게 원래는 생강나무라고 그러는데 나는 냄새를 맡으면 꿀 냄새가 자꾸 나.
아, 이거 생강나무예요?
음, 한번 맡아봐. 그런데 꿀 냄새가 나지.
응.
음.
오, 진짜 완전 꿀냄새인데? 오, 향기로워.
이게 산에서 제일 일찍 피는 꽃이야.
아, 이 생강나무 꽃이요?
음.
냄새도 좋은데 이게 먹기도 하나요?
한번 먹어봐, 따서. 뭐 죽지는 않겠지, 설마.
산속 사정에 훤한 자연인, 일단 그 말을 믿고 먹어보기로 하는데요. 사실 이 생강나무는 어혈이나 통증 치료 등에 쓰이는 약재이기도 합니다.
야, 이거 맛있는데요?
이거 달여 먹으면 뼈가 튼튼해진대. 그 전부터 그 무술하는 사람들이 이걸 많이 달여 먹었다고 그래.
네.
뼈가 튼튼해진다고. 음.
오, 꽃이 맛있어요.
아, 맛있으니까 내가 먹어보라고 그랬지. 뭐 맛없으면 먹어보라고 했겠어?
음.
이거 좀 따가지고 와서 점심이나 먹세.
이걸, 이걸로 점심을 드신다고요?
맛있으니까 같이 먹지.
아, 네.
꽃으로 만들 점심 식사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. 산이 주는 것들에 익숙한 자연인, 그의 산속 둥지는 어떤 모습일까요?
저기가 나 사는 집이야, 내 집.
아, 아유, 멋진데요?
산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너른 평원과 그곳에 오롯이 자리 잡은 외딴 집. 자연인이 산과 함께한 이십오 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곳입니다.
근데 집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?
한 이십오 년 전에 지은 거니까.
어, 이십오 년 전에 직접 지으신 거예요?
어, 내가 직접 지은 거야. 보온용 이건 된 거고, 여기 있는 나무, 저 낙엽송이라고 여기 저 조림 지역인데 그거 잘라서 그냥 생나무로 지은 거야.
예. 네.
그냥 막, 막바로 그대로.
나무로. 집 구경 좀 시켜주세요.
음. 어.
어이, 뭐야, 그거, 어우.
이거?
어이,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. 이게 뭐예요? 어!
개구리, 개구리. 이.
어, 개구리요?
어, 뽀뽀해봐, 뽀뽀.
어, 저,
<laughs>
어, 저.
약에 쓰는 거야, 이거.
아, 이거, 이거 먹는 거예요? 어, 한번 볼게요.
그럼, 아, 이게 얼마나 사람한테 좋은 건데.
이 개구리를 이게 어떻게 해놓은 거예요?
이것도 지네도 있고.
어!
<laughs>
이 지네는 이거, 이거 어디에 있어요?
이거 허리 아픈데 좋은 거래.
아유.
먹어볼 때?
야, 근데 이거 허리에 좋다니까 좀 솔깃하긴 하는데.
그럼 남자들은 허리 아프면 대들보가 흔들리는 건데.
<laughs> 아, 여기가 아궁이구나.
어, 이게 온돌방 아궁이야. 이게.
아. 아, 근데 진짜 딱 봐도 진짜 오래된 것 같네요.
방 구경할 때 이리 와, 들어, 따라 들어와.
방이 어디 있어요?
방이야, 여기가.
아니, 왜 아궁이 위로? 오! 아, 여기 문이 있었구나.
물건을 쉽게 구할 수 없는 깊은 산속 때문에 아직도 그의 방엔 이십오 년 전 세간 살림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.
아, 그 밑에 저 또 오랜만에 보는 또 요강이 있네요.
음.
<laughs>
뭐 요강에 오줌 싸본 일 있어, 요사이?
요강이 있어야 거기다 오줌을 싸죠. 그렇지.
그래, 요새 요강 보기도 힘들어.
네, 맞아요. 저 안에 그러면 혹시 있나요?
아, 오줌 있지. 오줌 어젯밤에도 싸놨으니까 있겠지. 뭐. 궁금하면 한번 가서 열어보든지.
아, 아니, 안 열어볼래요. <laughs>
냄새나 나지 뭐 열어봐야. 그 떨고 따라와.
네.
씻으러 가야지.
네.
갔다 하시기에.
아, 저기 밖에서도 하나만 떠가면 뭐 한참씩 쓰는데 뭘 하루에 뭐 두 서너 번이면 충분하지 뭐.
자, 산에서 창거리도 구했겠다. 꽃반찬이 시들기 전에 점심을 준비하시는데요.
쌀 씻어서 밥하게 물 떠와 좀.
네. 아, 알겠습니다. 개, 개울에, 계곡에 가서 뜨면 되나요?
응.
승윤 씨가 물을 뜨러 간 사이 산에서 캔 지치도 상에 올리실 모양입니다.
안녕하세요. MBN 나는 자연인이다 진행자 윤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백만 가자!